아, 유철이 형은 어? 드롭 놓고 밀리면은 드롭 놓고 가볍게 때리는구나 하다가 진짜 형이 한번 딱 때리면 상대방이 이런다니까요.
음.
근데 어, 그러니까 일단 아까 연습은 사이드 보고 이제 사이드 보고 스매시를 때리는 연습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공이 상대방의 언더가 공이 저기 엔드라인 끝까지 갔을 때 이제 아무래도 스매시를 풀 스매시, 풀스윙으로 이제 백 퍼센트 때리기 힘들 수 있잖아요. 힘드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내가 이제 스매시를 강약 조절을 해주면서 더 좋게 올라온 공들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굳이 너무 뒤로 가는 공들을 이제 백 퍼센트로 때릴 필요 없다. 그냥 뭐 칠십 퍼센트 스매시 때려주고 칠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 때려주고 거기서 공이 이제 짧아지면은 그때는 이제 풀스윙으로 가야죠. 아까 형이 연습했던 갑자기 사이드로 때리는 풀스윙, 어? 그런 건 아니면 그냥 가운데 보고 때려도 되고. 그리고 언더가 길다 싶, 형도 이렇게 뒤에 뛰다 보면은 어, 언더 긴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공이 짧다 싶으면은 그냥 때려주세요. 그리고 공이 길고 때리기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천천히 눌러주고. 그, 그런다고 드롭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겠죠?
일단 박경민 코치가 언더를 어느 정도의 길이를 주는지 보여줄게요.
그치?
자, 언더 한번 어, 어떤 식으로 할 건지 보여줄게요.
다시. 아, 아, 네, 저 정도.
이 정도. 어, 계속 이 정도.
이게
최, 최소 이 정도에서 이 정도까지 준다고.
그렇죠.
계속 열로 줄 건데, 항상 어, 선, 선수들도 솔직히 생각이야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공이에요. 여기 이 코스는 언더가 정말 좋잖아? 그러면은 진짜 어, 뭐를 해야 될까? 여기서 스매시 세게 때려도 멀리 있기 때문에 상대는 수비가 진짜 모든 여유로울 텐데, 이런 생각 때문에 정말 머리가 하얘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대방 타이밍을 빼앗는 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다 드롭도 해주고 짧, 짧게 드롭도 쳐주다가 어? 다음 공 이게 다음 공 치고 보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밀렸네? 다음 공 빨리 봐주고.
봐봐요. 지금 하나 내가 길게 줬는데 그 살살 때린 거에서 내가 지금 공이 짧아졌거든요. 내가 원하는 스매시가, 내가 지금 수비하는데 내가 원하는 스매시가 아니었거든. 어? 그러다 보면은 공이 짧아질 수가 있어요. 공이 두 번째 때 제가 짧아졌거든요. 그러면은 아, 그거를 형이 짧아진 거를 때리는 거를 보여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드롭 줬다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주호 코치님처럼 엔드라인 뒤로 이제 내가 때리기 버겁, 버겁다고 느끼는 언더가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가볍게 눌러주고, 눌러준다고만 생각해요. 근데 그 눌러주는 게 뜨면 안, 뜨면 안 되는 게 첫 번째예요. 뜨면 안 되고, 내가 그 눌러, 어쨌든 내가 스매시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스매시 때리는 것보다 더 약하게 갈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내가 다음 준비를 당연히 빠르게 해주면서 다음 거를 노려야죠. 다음 거. 다음 좋게 뜨는 언더를. 방금처럼 이렇게 가볍게 때리다가 제가 수비가 저도 모르게 좀 짧게 갔는데 그런 거 놓치지 않고 때린 게 좋았던 포인트 같아요.
툭.
한번 해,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왜 툭툭 눌러주라고 하는 거는 언더가 길잖아? 그러면은 상대팀은 어, 얘 드롭 낼 확률이 높다 해가지고 진짜 바로 위에서 잡으려고 차고 나갈 준비한다. 타이밍을 갑자기 뺏어버리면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쵸, 그쵸. 타이밍이야, 타이밍. 그치. 다음 공 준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되다 보면은, 가볍게 때리다 보면은 짧아질 수가 있어요.
어.
어? 형이, 형이 진짜로 리얼로 짧아지면 그냥 괜찮으니까 때려도 돼요. 어? 길게 주다가 우리도 모르게 짧아지면은 그냥 풀 스매싱 때려요.
아, 당연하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희, 아니, 저희도 리얼로 할게요, 리얼로.
어, 봐야죠.
짧다, 짧다. 어, 어, 그치, 그치. 유철이 형, 그러니까 봐봐. 형이 방금 이거 스매시도, 마지막 스매시도 백 퍼센트 다 때리는 거 아니잖아요. 어, 그런 느낌으로 때려주다 보면은 방금처럼 이게 뒤에 엔드라인 아웃이 나오고 모든 상황이 많이 나와요.
네, 돼요. 진짜 돼요. 이게 저, 이게 여유야.
근데 봐봐요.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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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게 그냥 이런 느낌으로, 아, 어, 그냥 툭툭 그냥 눌러주고,
그렇지. 툭, 툭. 공이 빠르죠? 엄청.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짧아요.
그냥 가서 둘, 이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가도 돼요.
형님, 수비해보세요.
한번 체험해보면.
네, 수비, 제 체험을 해볼게요. 제가 드롭도 할 거고, 드롭 모션도 할 거고, 스매시도 할 거예요. 근데 스매시 진짜 세게 때릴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야.
오, 뭔가 다른 느낌이.
그죠?
그러니까 이게,
내가 딱 세게 치려고 해도 못 쳐.
이게 뒤로 이렇게 천천히 가는 모션이 드롭 모션이잖아요. 음. 그러면 상대방이 어. 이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예상을 하고. 그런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가볍게 때려주는 거예요.
상대 발을 묶어놓는 플레이.
그렇죠.
야.
이거, 이 내가, 어, 근데 여기로 올 줄 알았는데 여기로 와버리네. 이게 있다, 이거.
드롭, 드롭도 놔주고 가볍게도 때려주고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소리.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기 뒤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다 하잖아요. 드롭 가볍게 때려주고 스매시, 풀 스매시. 어? 그러니까 이게 언더가 길게 갔다고 해서 내가 굳이 이렇게 때릴 필요 없고 섞어, 섞어주면 상대방도 언젠간 공이 짧아지, 짧아진단 말이야. 어? 그런 걸 노리고 이제. 그러니까 형이 너무 게임 뛸 때 보면 엄청 그냥 계속 때리거든.
이런 게 있었어요. 맞아, 그죠?
어? 그냥 가볍게, 가볍게 눌러주고, 어?
어, 형.
눌러주면서 그냥, 그냥 진짜 가볍게 누르면서 때리고, 그러면서 드롭도 섞어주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형이 때려야 상대방이, 아, 유철이 형은, 어? 드롭 놓고, 밀리면은 드롭 놓고 가볍게 때리는구나 하다가 진짜 형이 한번 딱 때리면 상대방이 이런다니까요.
음.
근데 이렇게, 그렇죠.
더 세게 느껴지겠네, 스매싱.
그쵸.
근데 형이 일단 밀리면은 계속 때리니까, 그럼 어디 있어요? 그냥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야, 뒤에서. 어?
수가 한 개밖에 없어.
뭐 많이 잘해? 어.
여러 수가 있어야지 상대방이 좀 여러 생각을 하는데 단순해지죠. 어, 여기밖에 안 온다, 어차피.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나이스!
느낌 자체가 다르잖아요. 진짜 형이 리얼로 한번 해봐요. 뒤로 길다 싶으면은 가볍게 때려보고 드롭 해보고 한번 해봐요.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그러니까 그 형 지금 가볍게 때리는 거 있죠? 거기서 제가 말했잖아요. 그것만 하지 말고 형이 잘, 형이 하는 드롭도 해주고 가볍게도 때려주고 섞어봐요. 그리고 나서 형이 아 이거 좋다 하는 거 때리고.
형, 우리 받을게 다. 어. 나이스.
그렇지.
준비해, 준비.
다시, 다시 계속, 계속.
어, 근데 좋았어.
그렇지. 형, 형, 그런 형의 변화가 있어요.
어, 방금 좋았어, 근데.
그렇게. 어? 강약 조절이 있잖아요. 형이 지금 뒷사각에서.
걸렸지만 좋았어.
형, 진화되는 모습이 보여요! 예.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쨌든 형이 짧, 공이 짧아진 상태에서 때리니까 상대방이, 상대방이 이게 수비를 올렸어요? 어떻게 했어요, 주코치님? 드라이브 쳤죠? 그러면은 앞에서 잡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드라이브 싸움을 내가 건, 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스매시를 짧은, 상, 짧은 상태에서 때렸기 때문에 드라이브, 드라이브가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짧아진, 짧아진 상태에서 스매시를 때리면은 드라이브가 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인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형이, 그리고 형이 때리고 라켓 들면은, 어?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게 짧아지면 때려요. 짧아지면. 둘, 그렇지. 간 보다가, 간 보다가. 그렇지. 그렇지. 다시 시작.
아이. 어, 좋아.
형, 근데, <laughs> 형, 형, 아, 형 깎지 말고.
너무 똑같아. 근데 이 짧은 드롭도 섞, 섞어줘야 된다니까. 여기서 계속 이게 눌러주는 누름이, 눌러주는 것만이 아니라 떨어뜨려주고, 이때 쳐주고, 봐주고, 이때, 이때 세게 가는 거야, 이때. 짧아도 빠르게만, 타이밍만 빼서 돼요. 짧, 짧게 한 번만. 그래서 보고, 보고, 이렇게. 응, 세게 하게. 보고, 아직 마, 맛이, 맛이 없어. 아직 맛이 없어. 아, 맛이 없어. 아직 맛이 없어. 하면서 한번 죽여주고. 맛있다. 이런 식으로 가자.
그렇지.
근데 진짜 선수가 느끼기에도 반 스매시가 좀 약간 약한 스매시가 더 치기 힘들어.
예.
당황했죠.
그러니까 당황하죠.
공이 빨리 떨어지잖아.
예. 내가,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자강에서도 하기가 힘든 거예요. 예. 근데 이런 거 자체가 훈련을 많이 해주면은 형이 뒷사각이 지금 약한 부분이잖아요. 어? 형이 근데 계속 스매시가 약한데 계속 때리, 풀스윙으로 계속 때리다 보니까, 그쵸. 의미도 없고 형은 어, 체력만 떨어지고, 어? 형이, 형이 좀 보완되는 뭐 드라이브나 뭐 붙이는 컨트롤 부분 그런 거에서 체력이 더 떨어지니까 그런 부분에서 더 안 좋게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뒷사각에서 형이 조절하면서 아, 물론 짧아진 거는 형이 강하게 때렸는데 만약에 대치기 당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 수비가 좋은 거죠.
근데 이제 엔드라인 저 뒤에, 뒤에 볼까지 끝까지 가는, 가는 볼들은 형이 드롭해주고 천천히 때려주고 눌러주고, 어?
음.
그러면서 형이 다음 좋은 공들을 만들려고 해야지. 어? 어때요? 괜찮? 네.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연습해봅시다. 어, 그렇지. 알았어. 아. 그렇지. 이런 아웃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형. 그러니까 그것만 때리지 말고 드롭도 놔주라 했잖아요. 어? 형, 드롭도 놔주, 형, 그 똑같이 뛴 상태에서 드롭도 놔주고, 똑같이 뛴 상태에서 눌러주고. 그렇지. 자, 다시. 그렇지. 이런 느낌이란 거야. 어?
좋은데?
다시. 아, 다시 해봐요. 자유자재로 눌러주고, 드롭 놔주고.
그치. 힘들었다. 다시. 다시.
그렇지. 눌러줘, 눌러줘.
아, 힘들었다. 그치. 이렇게 된다고.
그렇지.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이런 경우가 나온다고.
어?
그 수비 좀 박경민 코치도 이런 빠른 공에 쉬운 게, 쉬운 공인데 잘 못 맞춘다니까? 진짜?
그러니까 그런 거를 형이 조절해주면서 뒤에서 띄워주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
오! 그런 거.
아.
와. 그렇지.
그래! 그런 거야, 형. 그런 거.
아씨.
형이 가볍게 때리다가, 형이 가볍게 때리다가 딱 그 맛있는 거 있잖아요.
아, 전
그 맛있는 거를 차고 나가는 거예요.
그때.
네.
오, 좋아, 좋아. <laughs> 쏘리. 좋은 거야. 코스가 좋아, 자.
그래, 형, 그렇게 자신 있게 놓고 눌러주고 해봐요.
어우씨.
가볍게 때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집중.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 집중, 형. 진짜 우리 시합처럼, 시합처럼.
그렇지, 눌러줘.
어.
눌러줘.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방금 끝까지 하니까 확실히 날카로웠어요. 응.
가운데로 많이, 많이 눌러줘요. 가볍게 때리는 거, 가볍게 때리는 거.
하! 하! 떴죠? 이거 떠도 내가 이렇게 한 거야, 일부러.
그렇죠, 형. 그렇죠, 형.
어, 버릇 안 좋아져.
그 누른 게, 누르는 게 뜨면 안 돼요.
응.
알았어, 알았어.
하면.
그렇지, 진짜. 그렇지. 형, 더 때려야죠, 더. 뭐가요?
그러니까 이 비율, 약하게 때리고 세게 때리고,
그러니까 바, 방금 이, 이, 이 배운 거를 이제 대현이 형이랑 시합 나가잖아.
어. 어.
그때 그 시합 때 이 반 스매시를 때리는 비율과 풀 스매시를 때리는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되냐. 솔직히 그걸 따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준비 상태?
그러니까,
어. 상대 파악.
좀. 그러니까, 짧으면 일단 때려야 돼요. 짧으면은 더도 말고 막 그런 거 없어요. 짧으면 일단 무조건 때려야 되고, <laughs> 짧으면 때려야 되고, 근데 이제 공이 어, 좀 약간 어, 아웃인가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냥 가볍게 때려준다고 생각하고, 근데 언더가 너무 좋아하고, 뒤에가 어, 씨, 아웃 아닌 것 같다. 그럼 그냥 이렇게 눌러주고, 눌러주고, 형이 드롭 해주고, 스매시 가볍게 때려주고, 어? 이제 그런 것만 이제 가볍게 이제 툭툭툭 이제 감 보다가, 어? 나머지는 그래도 형이 짧은 상태에서 풀 스매싱을 때려도 저도 받기 힘든데, 어?
응. 스매시가 아까, 아까 스매시 같은 경우에 긴 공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어, 내 스매시 오늘 잘 안 먹히네? 그러면은 맛있는 공은 솔직히 때리, 때리, 때릴 수 있다고. 아무리 최악의 컨디션이어도 짧은 공은 때려도 어느 정도 파워가 실리기 때문에 어, 우리가 더 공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요. 근데 길어. 긴데 내가 스매시 때리는데 잘 안 먹혀. 그때 반 스매시를 활용해야 돼. 여유 있게.
그러니까 저도 공격 전환을 많이 하려고 하는 사람이고, 그치. 근데 형이 밀린, 밀린 공이 있잖아요. 형이 밀린 공인데, 밀린 공이면은 형이 대부분 드롭 하면 드롭이잖아요. 가볍게 때린 적은 없었잖아요. 그냥 상대방이 밀리면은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된 타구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거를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공격 전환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형이 미, 형이 지금 엔드라인 뒤에 밀렸는데 그럼 드롭을 놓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내가 예상이 되는 거잖아요. 음. 자세가 안 잡혔으니까 스매시를 때릴, 때릴 수도 없고, 자세가 안 잡혔으니까 드롭을 놔주는 건데, 거기서 그럼 드롭을 놓으면 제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거를 내가 알고 있으니까 내가 붙이고 들어가죠. 어? 그런, 그런 것도 이제 형이 가볍게 때려주면은 제가 그 붙이러 들어가다 늘 맞아버리는 거예요. 어?
오히려 점수가 날 수 있는.
그렇죠.
어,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반 스매시 오니까 오씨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이게 진짜 연습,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빠른 공.
응. 연습 많이 해야 되는 거고.
자, 서승재 선수, 그리고 유타 선수. 자, 가겠습니다.
이렇게.
자, 준비. 자. 어, 씨, 좋은데? 네. 어. 그렇지. 그런 거.
형, 미안.
오케이. 아. 오. 네.
형.
헤이! 오.
그렇지.
하나 더 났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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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근데 있죠? 우리가 흔들린 거 딱 봤죠? 그때 진짜 백 퍼센트 스매시를 때렸어야 했어.
형이 마지막에 짧은 거 때렸잖아. 짧은 거 때리니까 내가 못 올리잖아. 형 어차피 형 앞에 파트너 있잖아요. 어? 뭔 말인지 알겠죠? 형이 그냥 가볍게 스매시 때려주고 드롭 해주고 하면서 더 좋은 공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음. 이렇게 때리니까 할만하네 또.
음. 근데 이제 형도 이걸 연습을 해보고 할 거잖아요.
음.
내가 이제 실전 때 써보고 만약에 내가 가볍게 때렸는데 안 통한다.
안 통해.
아, 그러니까 뭐 반격, 반격이 왔다.
어, 이렇게 봐. 이렇게 친다 봐, 수비를.
어. 내가 가볍게 때렸는데 나도 못 가는 공이 막 반대편으로 떨어지고 하는 거는, 아, 이걸 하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형, 형이, 형이 컨트롤이, 형이 컨트롤이 안 되니까 그런 거를 당한 거예요.
아, 어.
알겠죠? 뭔 말인지 알아요?
아, 그러니까 한번 당했다고 해서, 아, 이거 접고 이제 세이브를 해야겠다가 아니라, 아, 좀 떴구나.
어. 어. 어, 그쵸, 그쵸. 아, 내가, 그렇죠. 내가 떴구나.
코스가 안 좋았구나.
어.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렇죠.